十语九中，未必称奇。
열 마디 말 중에 아홉이 맞더라도 신기하다는 칭찬은 없지만
一语不中，则千有骈集。
한 마디만 어긋나도 탓하는 소리가 사방에서 모여들고
十谋九成，未必归功。
열 가지 계획 중에 아홉 가지가 성공하더라도 공이 돌아오지 않지만
一谋不成，则兹议从心。
한 가지 계획만 실패해도 비난의 소리가 떼지어 일어난다. 학식과 덕망이 높은 사람.
君子，
그러므로
所以，
차라리
宁，
침묵하다,
默，
하지 않는다,
不，
하지 않는다,
不，
떠들다,
造，
서투르다,
拙，
솜씨 있다.
巧。
君子所以注默无躁，
군자가 차라리 침묵할지언정 떠들지 않고
注拙无巧。
차라리 서툰 척할지언정 재주를 부리지 않는 까닭이 여기에 있느니라.
君子所以注默无躁，注拙无巧。
군자가 차라리 침묵할지언정 떠들지 않고 차라리 서툰 척할지언정 재주를 부리지 않는 까닭이 여기에 있느니라.
十语九中，未必称奇。
열 마디 말 중에 아홉이 맞더라도 신기하다는 칭찬은 없지만
一语不中，则千有骈集。
한 마디만 어긋나도 탓하는 소리가 사방에서 모여들고
十谋九成，未必归功。
열 가지 계획 중에 아홉 가지가 성공하더라도 공이 돌아오지 않지만
一谋不成，则自缢从心。
한 가지 계획만 실패해도 비난의 소리가 떼지어 일어난다.
君子所以注莫无躁，
군자가 차라리 침묵할지언정 떠들지 않고
注拙无巧。
차라리 서툰 척할지언정 재주를 부리지 않는 까닭이 여기에 있느니라.
十语九中，未必称奇。一语不中，则千有骈集。十谋九成，未必归功。一谋不成，则自缢从心。君子所以注莫无躁，注拙无巧。
열 마디 말 중에 아홉이 맞더라도 신기하다는 칭찬은 없지만 한 마디만 어긋나도 탓하는 소리가 사방에서 모여들고 열 가지 계획 중에 아홉 가지가 성공하더라도 공이 돌아오지 않지만 한 가지 계획만 실패해도 비난의 소리가 떼지어 일어난다. 군자가 차라리 침묵할지언정 떠들지 않고 차라리 서툰 척할지언정 재주를 부리지 않는 까닭이 여기에 있느니라.